안녕하십니까? 2026 고입설명회 고교학점제와 학생과 학교의 변화에 대해 설명해드릴 EBSi 입시 대표 강사 정제원입니다. 이번 주제는 고교학점제와 대입입니다. 입시 전략 수립에 필요한 핵심 정보와 방향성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고교학점제 하에서는 큰 변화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내신 평가 방식의 변화입니다. 내신 평가 방식은 크게 상대평가와 절대평가 두 가지를 병행하게 되어 있는데요. 사회와 과학의 총 9과목에 한해서만 절대평가를 하게 되고요. 나머지 과목들은 상대평가와 절대평가를 병기, 그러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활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평가는 앞서서 봤듯이 학점인데요. A, B, C, D 그 학점을 이야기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상대평가는 이제 등급을 이야기하는 건데 등급 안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 등급에서는 원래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1등급이 4%에서 10%로, 2등급이 11%까지 해서 10에서 34%로 등급 구간이 확대되는 것이 큰 변화고요. 수능 역시 변화가 있었는데요. 수능에서 문과와 이과의 구분이 배제가 되고 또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 현상들이 배제가 됨으로써 모든 학생들이 동일한 과목을 응시하게 하는 이러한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대학에서 보았던 학생들의 내신 성적과 수능 성적 물론 중요하지만 그 외에도 학생부 안에서 어떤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지, 특히 과목 선택은 어떤 방식으로 되어 있는지, 또 성취 수준에 어떻게 도달했는지 이러한 세밀한 변화들을 대학들이 체크할 수밖에 없겠고요. 학생부에 어떤 과목을 왜 선택했는지, 왜 이수했는지, 이수한 과목은 어떻게 되는지가 진로와 연계에 대해 기록되어질 것이고 이것이 대학의 평가 대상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학생들은 진로 및 흥미를 고려한 과목 선택, 그리고 본인의 관심도를 보다 확장하는 심화 선택, 그리고 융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이런 과목 이수, 이를 통해서 대입의 여러 평가 요소들을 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늘 자기주도적인 학습 능력과 사고력을 키우시는데 학생들은 애쓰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학교의 각 주체별로 어떻게 역할이 달라질 수 있을 것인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학교와 교사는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어떻게 학생들을 성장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늘 고민을 해야 되겠고요.
학생과 학부모는 결국 학교가 제시한 이런 방향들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과목 선택 및 자기주도 학습을 진행해 나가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과 대학은 학생은 무엇을 배웠고 또 어떻게 배웠고 그리고 얼마나 성장했고 하는 부분들을 학생은 보여주고 대학은 평가하는 이러한 역할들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고교학점제와 가장 잘 맞는 대학 입시 전형은 무엇일까요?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크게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과 공동체 역량을 종합하여서 평가하는 이런 방식이 되겠는데요. 학업 역량은 수업입니다. 수업. 결국 학생이 수업을 어떻게 선택했고 그 수업을 어떻게 참여했고 또 그 수업을 통해서 보여주는 모습들과 결과물들은 어떠한지 이것들이 학업 역량의 평가 대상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진로 역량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 진로 역량도 수업인데요. 수업에서의 확장입니다. 즉 통합과학에서 자기장을 배웠다면 이 자기장 수업이 너무 재밌어서 이것을 확장하기 위해 물리학을 선택해서 배우게 되고 또 이 선택했던 물리학은 궁극적으로 전자공학을 전공하고 싶은 나의 인생의 방향과 이제 일치할 수 있게 흘러가는 거죠. 이걸 갖다가 진로 역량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 진로를 얼마나 잘 찾았는지 또한 이에 따라서 과목 선택을 잘 해나갔는지 이런 것들이 평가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공동체 역량은 고교학점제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학교 생활을 전반적으로 성실하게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평가니까 함께 같이 묶어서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지금까지 고교학점제와 대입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진로 준비에 든든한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